아, 음, 공무원이 정당한 사유에 해당된답니다. 행정재산은 사법상 아니죠. 공법상이죠. 네. 조건은 불확실한 사실, 부담은 일단, 일단 허가 내주는 거. 그래갖고 조건의 경우에는 일단 그러니까 허가가 안 나가기 때문에 어, 영업정지란 것도 안 되죠. 조건 맞고. 확실성에 하는 건 기한이고, 그다음에 기속에는 일단 안 되고요. 음, 영업정지 자체가 이제 성립이 안 되죠. 조건 조건 이제 부담이라면 영업정지가 되는데 조건은 부담 그러니까 조건은 이제 영업정 그러니까 일단 허가, 허가도 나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고. 부당이득은 공정력 깨줘야 되고. 음, 이거죠. 위법하다고 인정되는 한 이거 이게 중요한 거죠. 이건 아니고. 할 수 있죠. 손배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필요 없기 때문에 확정된다. 없고 위반 때는 이제 권리 있고. 음, 증액 경정일 때는 하자 승계 안 돼. 그냥 흡수된다는 거죠. 흡수. 흡수. 흡수되어 소멸하는 거고.
무효 맞아요. 네, 무효는 맞고, 이제 무효는 맞는데 피고가 누가 되느냐. 일단 하자가 없죠. 음, 주체상 하자 없고, 이거는 뭐 군, 이것 때문에 저는 군 인사법상 보직해임도 마찬가지라는 거. 이거는 위반되지 않지요. 직위해제 처분 잠정적 행정이기 때문에. 음, 청문회에서만 인정되고 과징금은 처벌이 아니다. 음, 정당한 사유가 아니고요. 세무공무원의 가산금은 지연이죠. 가산세는 고의나 과실 없어도 부과할 수 있다. 변경된 법이 질서 위반 행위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 전임의 신법이고 집행 면제시켜주네요. 과태료가 해석상 십 일 이상의 지출, 육십 일 이내에 이의 제기하고. 면제, 면제, 면제되는 과태료는 고의 과실 여부 따져 본다는 거. 음, 음. 아, 개발 부담금 중에서 개발 비용은 공제하는 게 마땅한, 맞다. 그건 뭐 다 당연한 거. 아, 안 되고요. 음, 민원인에게 회의 일정 등을 안 한 경우에는. 아, 다만 때문에. 그러니까 바로는 위법하지 않는데 이거 사전 통지해 주는 게 이게 이, 이유 없이 늦게 해주면 바로 위법하게 된다는 거고요. 수리 거부. 음, 착공신고랑 건축신고 쟁송 가능하고 일정한 사인의 공법행위가 자기완결적 신고, 그러니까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 음, 일 번은 당연한 거고, 그러니까 적법도 위법도 아닌 거고. 사 번은 헌법소원. 아, 공정역설, 구성요건, 효력설. 이게 판례랑 그거는 전부 공정역설인데 구성요건적 그거는 국민의 대상 할 때는.
음, 민사법원이 위법 여부는 판결할 수 있죠. 음, 실정법은 없다고 합니다. 음, 옴부즈만. 사법상 협의취득에 기한 손실 이행 청구라 항고소송에 해당하지 않는다. 음, 지방공무원 이거였구나. 행정법상의 의무를 명하는 명령권의 규정은 동시 될 수 없지. 장례식상 비대체적 부작위 의무. 배상 책임. 음. 일반 직무에 관해서 배상 책임을 할 수 있다. 넘겨야 되고요. 당사자 소송. 어, 형식적으로 당사자 소송이고 보상금 증감 소송이 아, 사업 인정하고 고시에 사업에 알려주고 일 년 다음 날 사라진다는 거. 당사자 소송 맞고. 사 번이 형식적. 이게 일반적. 그러니까 형식적 소송 같은 경우에는 법률 관계에 관한 소송이 아니죠. 음, 이거는 맞고요. 이전 고시하면 다 넘어갔기 때문에. 음, 고시 돈으로 때문에 민주화 운동은 처분성 있고 광주화 민 광주 민주화 운동 당사자. 그다음에 예방적 부작위 소송은 허용하지 않는다부터. 신청에 대해 거부 처분을 할 경우. 이건 맞고. 이거는 민사로 간다고 하는데. 아, 의무가 발생하는 거 아닌 결정과 통지로 인해 가지고. 심판 필요 없는 거랑 심판조차 심내관 잘못 소재 기각. 음, 일단 어떻게든 했으니까. 소변경이죠. 음, 소변경은 준수했죠. 판례는 공정력, 네. 실정법, 공정력은 실정법적 규정은 없다고 하고, 사, 아, 이것 때문에 그래. 사기 강박 정수례가 취소라는 거.
음, 불가항력 때문에 안 되고요. 헌재는 상황에 따라 가지고 무효가 가능하다고 봤으니까 불가항력이 발생 안 할 수도 있죠. 여기서 만약에 헌법재판소로 바뀌면 불가항력이 발생 안 한다는 게 가능할 수도 있죠. 위반은 가능하고 확정되면 안 되고. 이제 문화재 보고 그냥 바로 줘, 바로 찍었구나. 음. 항만 순찰 판례가 이제 양벌 규정에 된다는 거. 그러니까 벌 두 개, 그러니까 뭐 가산금이나 뭐 이런 걸 동시에 두 개 때릴 수 있다. 그러니까 뭐 행정벌이나 이걸 동시에 때릴 수 있다는 조건이 된다는 거죠. 다음에 실시할 수 있다. 실시하여야 한다. 예. 행정조사는 무조건 공통되는 거는 다 해야 되네요, 그냥. 현장조사, 문장이나 지도채취, 보고 요구, 어, 출석 요구. 네, 이것들. 음, 보상조합이 조항이 없는 이거 이제 과실은 없죠. 예. 공무원 입장에서는 법이 없으니까 그냥 한 거고, 어, 직접 효력서를 이제 헌법 자체에서 이제 보상조항으로 간다니까. 예, 위헌무효설. 위헌무효설은 배상이죠. 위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보상조항 안 둔 거 자체도 이제 위법으로 보기 때문에 거고, 직접 효력설 같은 경우에는 보상조항이 없어도 이제 헌법에서 바로 보상할 수 있는 근거가 있으니까 위법까지는 아니다. 그래서 보상으로 간다. 하처법은 당사자 소송, 당사자랑 하나 더 있었는데 공공뭐시기 그거 거고. 그래, 출근, 출근은 직무지만 퇴근은 직무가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공익사업이랑 농지. 하천법, 하천법과 공익사업법. 그래, 그래, 그래. 지방토지위원회고, 아, 자녀지. 사업 시행자, 아, 아니지. 취소소송이 아니라 보상금 증감 소송으로 하는 거지. 당사자 소송. 아, 삼십 일 이내에 할 수 있다. 음, 지방토지 수용위원회 수용 재결하고 중앙토지 수용위원회 수용 재결한 다음에 중앙위원회에 삼십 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고, 행정소송 같은 경우에는 재결서 받고 육십 일 이내 할 수 있고, 이의신청을 거친다면 삼십 일 이내고, 그러니까 이의신청 안 거치면 육십 일, 이의신청 거치면 삼십 일, 구십 일 일 년 되는 게 아니고요. 음, 그거고, 과징금, 그건 했는데, 영업정지 처분에 행정청이. 법원이죠. 법원 일부를 영업정지 기간에 대해서 일부를 취소할 수가 없죠. 과징금 같은 경우에는 전부 취소해야 하고, 또는 아, 당 행정소송에서는 집행 당사자에서는 당사자 소송에서는 가처분만 되고 항고나 이런 거에서는 집행정지만 인정되고 심판은 다 된다. 아, 행정소송에서 임시처분 없죠. 고 아, 우리나라는 집행부정지, 집행부정지가 원칙이고, 삼 번 맞고. 발생하죠. 당사자인 행정청과 관계행정청. 그래야 이제 정지를 할 수 있으니까. 아, 간접강제 둘 다 가능한 거고. 직접 처분은 의무이행 심판에서만 가능하고, 간접강제는 다 되고, 거부 처분은 직접 처분을 못 하는구나. 그러니까 직접 처분은 의무이행 심판에서만 가능한데, 됐고. 그 사유 변경하는 게 이제 동일할 경우에만 가능하고, 추가 변경 가능한데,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일단 오늘은 요까지 보고 밥 먹고 갑시다.